한진그룹 조양호 회장이 수백원대 탈세와 배임 혐의로 오늘 검찰에 출석했습니다. 조 회장은 가족들의 갑질 논란과 자신이 받는 혐의에 대한 취재진의 질문에 검찰에서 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검찰에 성실히 조사에 임하겠습니다.
상속세는 왜 안 내신 겁니까?
검찰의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또 횡령과 배임 혐의는 인정하십니까? 조현아 씨 변호사 의혹도 나왔던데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죄송합니다. 예.
직원들이 퇴진 요구하고 있는데 회장직 물러나실 생각 없으세요?
퇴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.
박창진 전 사무장 등 대한항공 일부 직원들이 검찰청사 앞에 나왔는데요. 조 회장 일가 퇴진을 요구하는 시위를 열었습니다.
조양호 씨는 여러 차례 거짓말을 했습니다. 일단 땅콩회항 때 저에게 절대 불이익을 주지 않겠다라고 했지만 전 회사가 나서서 저에게 불이익을 줬고 그걸로 인해서 저는 건강 악화까지 오는 일들이 있었습니다. 진정한 경영자라면 책임져야 될 부분에 있어서 정확하게 책임을 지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
검찰은 한진그룹의 횡령과 배임에 대해서 조 회장의 지시가 있었는지 관련된 내용을 조사할 예정입니다. 천지TV 황시연입니다.